이게 리얼,
다리 넘어가기 전까진 괜찮은 그런 거.
아, 리얼. 점프력이 상승했다. 붉은 힘.
아, 왜 이렇게 피곤하지? 머리도 아프고.
<coughs> 그만 좀 드십시오.
아니, 안 먹었다.
<laughs>
그것은 골든 포테이토를
이 새끼 말하는 것 봐, 저거. <laughs>
제가 당신인 줄 아십니까?
어? 모임? 모임? 모임?
What?
<laughs> 모임?
어?
왜?
나 모임?
방금 뭐임?
어?
아니 나 존나 이상해.
나도.
나 지금 비행기가 아니라 바다에서 막 슝 날아오고 있어.
왜?
바다에서 막 씨발 이상, 뭐야, 이거.
슈퍼맨 날아가고 있습니다. 이거 촬영 중인데.
나도 방금
아, 이 새끼는 X네.
아, 들켜버렸다.
뭐야, 이거.
어디 가세요, 일단?
나도 가버렸다.
저게 요즘 유행하는 Man of Steel 핵인가 뭔가는 그거구만.
어디 여기 어떤 여기?
어디 갈래?
지배해버렸다. 거긴
야, 나 우리 어디까지 가냐?
저 너무 이상하게 생겼지 않음, 맵이?
아, 그러니까 가보자. 그러니까 가봅시다.
가봅시다, 가봅시다. 맵 탐방해야 돼.
나 안 뛰어내려줘.
안 내려져.
안 뛰어내려줘.
안 내려져.
<laughs>
우리끼리 가자.
당신들 버그에 걸려버린 거야.
제접함.
으아, 와.
아, 맞자. 아, 이렇게 나가면 안 되는데.
야, 몸은 <laughs> 비행기에 놔두고 영혼은 바다에 떠났어.
<laughs> 씨발.
<laughs>
아, 이게 유체 해탈인가 뭔가 하는 그거구만. 어, 됐다.
배틀그라운드 정식 발매기.
저러다 익사는 거야.
나아졌다.
깨어났음?
나아졌어.
아, 씨발, 나 나가.
그냥 있으니까 나아지던데 왜 너 왜 나갔냐?
저거
아, 씨.
이영.
Spartoi, 당신은 바다에 빠져 죽을 것이다. 유감을 표하지.
아, 이거 맵 그거였음. 정원.